위주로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오늘 등위절 역사할게요. 접속사거든요. 그래서 for가 접속사 뜻이 뭐니?
위에서.
어, 뭐뭐 위에 그 전치사의 뜻이고요. 접속사로 뜨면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야. because의 의미예요. 그죠? 그리고 so는 또 어떤 뜻이죠? so? 접속사로.
그래서.
그래서고요. nor는 뭐냐면 and not이거든. 네, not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좀 이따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이렇게 아, 육백사 번 해볼까요? 네, 우리는 좋아한다. We. 그다음 좋아하다 이거 표현 쓰라는 얘기지. We are fond of. 좋아하죠. 네, 뭘 좋아하냐면 보는 걸 좋아하죠. 보다 watching. 네, 뭘 보는 걸 좋아해? 영화들을 보는 걸 좋아하죠. Movies. 왜냐하면 쓰는데, 왜냐하면 보통 because 이렇게 쓰는데 뭘 쓸 수 있다? For 쓸 수 있다. 그 앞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뒤에도 주어 동사 나와야 되겠지. 접속사니까. 왜냐하면 영화는, 여기서 영화는 앞에 movies가 있으니까 movies 또 쓰지 말고 그냥 they로 받으면 되겠죠. They. 그들은 take 데려가죠. us 우리를 데려가지. to 어디로 데려가냐면 네, 어, 완전히 다른 세계 a whole new 네 world로 데려가, 새로운 세계로 데려가죠. 근데 어떤 세계? 판타지의 세계로 데려가는 거죠. 아. 좀 기니까 쓰고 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다시 해볼게. 한번 불러볼래요? We are fond of watching movies for
Are fond watching movies. For
They
they
they.
take us uh, to take us to까지 묶고 일단 to a whole new world of fantasy 이렇게 하면 되겠죠.
take us for fantasy.
그래서 어떤 거 쓰는지 알겠지? 네, 육백오 번 들어갑니다. 우리 지금 등위 접속하고 있습니다. 육백오 번. 다음에 나는 본 적이 없었다. I have 다음에 never seen 현재완료 쓰는 거죠. Her 그녀를 본 적이 없었죠. 그때 이후로 since then. 그리고 나는 원하지 않는다. 그리고 원래 원래 문장을 쓰려면 원래 어떻게 쓰지 마 지금은. 네, 이게 그냥 하는 거야. 원래는 I and I don't want 뭐 want to 뭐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쓴다는 얘기야? no를 쓰죠. No. 근데 조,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 no라는 표현이 나오면 뒤에 위치가 주동사 위치가 도치가 일어나야 돼요. 도치. 원하지 않는다 어떻게 나와야 돼?
원- 원하다가 영어로 뭐야? 원하다.
Want.
I want잖아. 나는 원하다. 이걸 도치시키려면 어떻게 바뀌어? 의문문 어순으로 바뀌거든. 그래서 do I want라고 합니다. Do I want. Do I want. 그 다음에 뭘, 뭘 원하잖아? To see her again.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잘 봐. 네. 나는 그녀를 본 적이 없다. 그때 이후로. 그리고 나는 원하지도 않는다. 뭘 원하지도 않아? 그녀를 다시, 다시 볼 것을 원하지도 않는다. 네, 이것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많이 안 나갈 거라서 빨리 볼게요. 네, 해볼까요?
I
I. 현재 완료 쓴 거죠?
have seen her since
I've never seen her since then. 그리고 원하지 않는다니까 nor 도치 do I want to
nor do I want see her again.
see her again. 그지? 네, 육백육 번 들어가겠습니다. 꿈을 꽉 잡아라. 요, 요런 걸, 요런 표현 쓰래. Hold fast to dream. 꿈을 꽉 꽉 잡아라. 왜냐하면 이거든. 아까 왜냐하면 뭐 쓰라고요? Because 말고 for 쓰면 되고요. 만약 뭐뭐 한다면이니까 뭐라 해야 돼? If 꿈들이 dreams die s까지 꿈들이니까 die 죽는다면 인생은 life is 네, 뭐, 뭐, 뭐냐면 어 네, 이거 쓰면 되겠죠? Broken winged bird이기 때문이죠. 뭐 이 정도 쓰면 되겠네요. For가 접속사로 쓰였다는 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문장이, 문장이 이루어졌을 때 이렇게 접속사 플러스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 주어 동사로 이루어졌으면 중간에 껴져 있는 거고 얘는 얘랑 연결되는 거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이 for는 연결되는 게 어디냐면 얘랑 연결되는 거야. 여기 중간에 껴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잘 봐. 네, 지워보겠습니다. 영작하면서 문장을 익히셔야 돼요. 네, 불러볼까요? 어떻게? Hold fast to dreams.
Four,
For if dreams die.
three,
얘가 일로 걸리는 거야. Life is a broken winged bird.
broken
이렇게 하는 거죠. 맞지? 네, 육백칠 번. 나는 느껴졌다. 너무나 배고프게. 네, 어떻게 할까? 진행형으로 썼네요. I was feeling. 느끼고 있었죠. 네, 어떻게 느끼고 있었냐면 매우 배고프게. 매우 배고프게. Very hungry.
그래서 나는 만들었다. 그래서, 그래서 뭐 써야 돼? 그래서 so I made 만들었죠. 누구에게?
이
Me. 근데 I와 목적어가 똑같으니까 뭘 써야 돼? Myself. 나 자신에게 만들어준 거죠. 뭘 만들어준 거야? 어, 어, 샌드위치를 만들어준 거죠. 네, 직접 해먹었다는 얘기고요. 네, so가 그래서라는 뜻이 있다. Therefore랑 의미는 비슷한데 기능이 약간 다른데요. 아무튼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표현이야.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연결시켜주는 접속사야. 그죠? 아, 네, 그 다음 문장 많이 쓰이는 문장이네. 네. 기회들은, 네, 해볼까요? 복수죠? Opportunities. 기회들은 대개 변장하고 있다. 변장되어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수동태로 써야 되겠죠? 아, 대개, usually, 주로, usually disguised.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니? 위장되어지는 거야. As, 뭐로 위장되어지냐면 hard work. 힘든 일로 위장되어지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so, 대부분의 사람들은 most people, most people, 네, 알아보지 못한다. 알아보지 못한다. Don't recognize. 네, 알아보지 못하죠. 네, 그것들을 them. 여기서 them이라는 건 기회를 얘기하는 거지.
캔트 아니에요?
어?
왜 don't예요?
그는 그것들을 알아보, 어, 근데 미안하다. 캔트가 더 어울리겠다. 오, 날카로운데? 어, can't. 그치? 네. 캔트 되고 don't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본문은 don't로 돼 있네. 캔트가 더 어울린 것 같아요. 이 자체는. 네, 다시. 아, 기회들은 주로 위장되어진다. 힘든 일로서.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들을 알아차릴 수 없다. 알아차리지 않는다. 야, 캔트보다 don't가 어울린 것 같다. 의미상. 한글상. 그지? 어. 뭐뭐하지 못한다가 아니라. 그지? 네, 아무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둘 다 상관없습니다. 다시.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불러볼래?
Opportunity
Opportunities 수동태 are usually disguised as hard work.
usually hard.
So, most people don't recognize them.
Most people don't recognize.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공부도 기회거든요. 공부도 힘들긴 하지만 너희들한테 몇 년 안 남은 기회야. 괜히 뭐 나는 공부에 뭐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 왜 공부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말 하는 애도 있거든. 왜 그런 줄 알아? 공부하기 싫으니까 하는 얘기야 그냥. 나중에 돈 벌 때도 내가 왜 돈 버는지 모르겠어. 이런 얘기를 하는 애도 있지. 일하기 싫은 거야 그냥. 돈 버는 이유를 왜 몰라. 돈 벌면 편한 거 아는데. 그죠? 공부 잘하면, 공부 잘하면 좋은 거 알잖아. 그죠? 근데 하기 싫은 거지 그냥. 네, 자기 합리화요. 네, 그다음 보겠습니다. 탐은 가지 않았다. 탐 didn't didn't 네, 뭐라 해야 돼? 가지 않았다. 가다. Go to the 네, party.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쓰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 그 다음에 뭘 써야 돼? 원래는 원래 and his friends friends didn't go 이렇게 써야 되잖아. 너무 약간 유아틱스러우니까 뭐로 바꾸는 거예요? No. 그리고 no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 도치된다고 했죠. 어떻게 바뀌어야 돼? Did, did his friends 하고 go to the party 이렇게 써야 되잖아. 그치? 근데 이거 안 쓰죠. 반복하고 싶지 않으니까 여기까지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쓰는 거야? No did his friends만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요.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네, 일단 다 지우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유명한 표현이 나오기 시작해요. 네, 이 표현인데, 아, so do I가 뭐니? So do I.
나도.
나도야. 맞죠? Neither do I나 nor do I는 뭐죠? 이것도 나도예요. 근데 이건 긍정에서의 나도. 맞죠? 나 공부했어. 어, 나도. So do I. 나 공부 안 했어. 어, 나도. 하면 neither do I, nor do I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뭐야? 그의 친구들도 그랬다는 얘기지. 그치? 이해되시죠? 네, 다시 이것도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해볼게요. 불러볼까요?
삼, 고, 팔, nor, did, his
Tom didn't go to the party. No did his friends. 아, did가 왜 붙었는지 알겠지? 어, 도치되는데 어떤 도치, 어떤 도치가 일어난다고 했어? 의문문 어순으로 네, 도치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네, 육백십 번에 들어가겠습니다. 육백십 번. 그녀는 말할 수 없었다. 네, she couldn't speak. 말할 수 없었죠. A word. 한마디도 말할 수 없었죠. Of 뭐에? French. 프랑스어의 한마디도 말할 수 없었죠. 그리고 나도 말할 수 없었다잖아. 이제 기억나지? 쓸 수 있겠지? 너 뭐라 해야 돼?
nor,
No 뭐죠? 할 수, 할 수 있다, 없다로 나와야 되니까 일단. 과거. Could, 나도, I. 여기서 왜 could가 붙었냐면 앞에 조동사이기 때문에 조동사 때문에 이걸 받은 거지. 만약 앞에 비, 비동사였으면 no was I. 일반 동사라면 no did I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 의문문 아웃. 그치? 다시 그녀는 프랑스어를 한마디도 말할 수 없었다. 나도 말할 수 없다죠. 그죠? 그래서 우리 뭘 봤냐면요. 등위상관접속사 저번 시간에 and or를 봤고요. 오늘은 지금 뭐 봤냐면 for, so, nor를 봤습니다.